네, 안녕하십니까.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딜러 황윤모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렇게 차량의 영상 앞에 서게 된 이유는 또 한 가지입니다. 바로 출고를 찍기 위해서입니다. 자, 오늘 출고할 차량은요, 저 멀리 부산까지 내려갑니다. 제가 부산에서 굉장히 또 학업을 네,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어렸을 때 학업을 했던 적이 있는데, 제가 정말 자주 가던, 정말로 놀랍게도 소름 돋게도 제가 자주 가던 어떠한 음식점에 사장님께서 <laughs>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를 모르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래를 하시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정말 신기하게도 이렇게 인연을 갖게 됐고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파노라마 선루프, 그리고 여타 기능들까지 다 챙길 수 있는, 그리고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예쁜 차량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, 확실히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어, 포인트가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. 포인트가 있는 차량, 사실 뭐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포인트 있는 차량을 구매하심으로 인해서 어, 나중에 오랫동안 타실 수 있는 그러한 여력도 생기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는 이 모양 자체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 스테디로 많이 팔렸던 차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지팔십은 저도 이제 삼, 사십 대도 사실 타기에는 무난합니다. 디에이치가 아닌 지팔십으로서 오랫동안 타실 수 있는 조건들 마련해 보시고요. 자, 저희들 항상 하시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저희들 오늘 조금 말씀을 드리면 휠이 조금 부족해서 어, 두 짝은 저희들이 또 무상으로 해드리게 됐습니다. 하지만 이제 고객님께서 깨끗하게 타고 싶으신 마음을 네 짝을 다 표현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들 휠 보험까지 해서 내려가고요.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오일 교환이나 여러 가지 하는 부분들은 다 처리해가지고 내려갈 예정입니다. 아무래도 장거리를 가는 위치다 보니까 깨끗하게 해서 내려보낼 수 있는 그런 조건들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다시피 차량은 dark, dark gray입니다. 다크 그레이에 뭐 뒷좌석 옵션은 사실은 크게 필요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그 부분 네, 소비자의 입맛에 맞게끔 설치를 다 해드리고요. 그리고 삼천삼백 씨씨의 사륜 있는 차량, 그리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가져다주는 느낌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놓치지 않고 꼭 잘 구매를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희들 화면을 넘겨서 지금 휠 바꾸는, 네, 휠을 네, 조정하는 그런 영상으로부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휠이 네, 이렇게 조금 까져 있는 휠, 요것도 지금 상태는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. 나쁘진 않은데 이 휠이 어떻게 변하는지 네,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조금 이따가 네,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들은 정비소로 왔습니다. 지금 마지막으로 영상 올려드렸던 게 휠 복원집이었죠. 휠 복원을 이렇게 깨끗하게 받았습니다. 그래서 네 짝 전부 다 교환을 했었던 차량이었고요. 지금 이렇게 해드림으로 인해서 아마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을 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받아보시고, 멀리 또 부산으로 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깨끗해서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차량 정비하고 있습니다. 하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가 리본카 리본쇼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하부 점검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고, 이렇게 한번 들여다보고 안 들여다보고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는 이 차량입니다. 특히나 대형차는요 더 보셔야 되고요. 어, 부싱류들도 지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고, 뭐 하부는 네, 여기 지금 마운트 쪽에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네요. 자, 지금 앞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은 하부도 보여드리고 있지만 뭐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를 받으셨던 차량입니다. 지금 여기도 네, 가장 많이 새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고 깨끗하게도 잘 쓰셨네요. 네. 흔적이 없죠? 이런 부분들을 보여드리고 싶고, 이렇게 깨끗하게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안쪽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어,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보시는 과정 자체를 어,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. 고객님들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이게 내가 진짜 미래에 내 차가 될 차량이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렇게 확인을 하시는 게 분명한 거고요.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안 하고 차이가 많이 존재합니다. 그러니까 어, 혹시나 모를 만에 하는 상황들을 고려해 보시고 이렇게 하체 꼭 봐드리는 양심카 또는 여러 가지 딜러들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하부 점검하고 오일 빼고 네, 새로운 오일로 채워서 또 보내드릴 예정인데, 어, 오늘은 제가 비대면으로 거래하시는 분들이라 또 그리고 제가 내려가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너무 거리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고향에 내려가면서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안부 전화를 안부 영상으로 남겨드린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. 자, 가시면 어, 오랫동안 잘 타시면 되겠고, 인터뷰 영상은 역시 더불어서 없겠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계속 양심적으로, 그리고 저 딴에는 양심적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양심카 판매 전략 잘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차량은 부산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안전하게 좀 타시길 바라겠고, 어, 언제든 양심카 통해서 연락 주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오랫동안 타실 수 있는 차량을 네, 드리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딜러 황윤모였습니다.